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자, 이제 트위치 생방도 하고 있는데 어, 채팅이 아마 옆에 떠 있을 거예요. 떠 있나? 안 떠 있나? 잘 모르겠네. 자, 일단은 제가 저번에 사 일차 어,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이 안 올라올 수도 있어요, 옆에. 자, 가도록 합시다. 알람은 꺼놔야겠다. 알람은 꺼놓고, 아니다, 채팅도 끄, 끄, 끄도록 할게요. 어, 화면에 뜨는 거 끄자. 자, 여기까지 잡힌 것까지 저번에 화에 찍었었는데, 아니 나 여기
Be still and quiet.
싫어!
You've been sleeping for quite a while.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또 이, 또 나 잡혔어요.
I think they noticed that you never left the building last night.
여기 안에 넣어가지고 이 친구가, 이 시스터인가?
Cameras were searching but they couldn't find you.
이 녀석이 또 날 넣었어 여기다.
I have you hidden too well.
자, 일단 여기는 뭐 갑툭튀가 없기 때문에
I cannot you.
I cannot tell you. 자, 일단은 제가 저번 화에 어, 뭐 여기에 지금 잡혀와가지고 시스터가 저를 여기다 가둬놨어요. 예. 근데 시스터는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완전 사람이야. 사람같이 움직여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제 발로라 해체를, 해체를 합니다. 바, 발로라를. 저기요, 살려주세요. 근데 여기가 진짜 어려워요. 이거 그 옆에 이거 하, 돌리는 거 이거 나중에 하거든요. 이 굉장히 어려워서 이거 내가 아마 이거 생방송, 생방송 하, 한 시간 안에 깰 수 있을까? 못 깰 것 같은데. 저번에도 한 시간 찍었는데 여러분들에게는 뭐 한 이십 분 정도로 올라갔겠지만, 음, 저번에도 시스터가 누구냐고요? 시스터는 그 여기 나오는 약간 그, 이 뭐, 이렇게 그 뭐지? 뭐냐, 양갈래 머리 하고 있고, 그 애니마트로닉스인데, 그 주인공 같은 느낌으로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그 제 거 일 편부터 보셨다면 아실 겁니다. 이봐요, 발로라, 발로라. 발로라 해체해서 넣고 있어요. 저 아저씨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아니, 저 좀 살려주세요. 발로라가 여기 들어옵니다. 아, 학원 갈 시간이에요? 비바, 잘 가요. 발로라 hi. 저번에도 얘는 바,
There's something very important that I've learned how to do over time.
저번에는 발로라가 터지는 걸 못 봤는데 봐야겠다.
Do you know what that is?
얘 움직이는 거 무서워, 은근.
How to pretend. Do you ever play make-believe?
알았어, 널 믿을게.
Pretend to be one way when you are really the other.
얘 자꾸 자기 믿으라고 지금 저를 좀 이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It's very important.
아니, 나는 지금 시간만 받고 일하면 된다니까요?
Ballora never learns, but I do.
They think there is something wrong on the inside.
안부터 뭔가 잘못했다고?
The only thing that matters is knowing how to pretend.
Pretend. 자꾸 pretend 이야기하는데? 자, 터집니다. 발로라. 잘가. 잘가 발로라. 발로라 bye.
I'll open the faceplates for you.
오케이.
That way they can find you on the cameras.
야, 근데 나 이제 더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요.
Now all you have to do is wait.
여기 위에도 있지? 지금 역광이라 안 보여.
I'd recommend that you keep the spring locks wound up.
이거 계속 돌려줘야 돼요.
Your breathing and your heartbeat are causing them to come loose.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양옆에 올라오는 애들 있거든요. 걔네들을 떨쳐내야 하는데 이게 떨쳐낼 때 그 wiggle 하거든요.
You don't want them to get too loose.
그 wiggle 할 때 이것들이 다시 풀려요.
Trust
이렇게 이런 쪽으로. 그리고 점점 더 빨리 풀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제가 계속 실패했던 이유가 정말 끊임없이 와요, 이 친구들이. 자, 이 녀석이죠. 이 녀석 한 명 왔고요. 얘가 다 올라가기 전까지만 어, 냅두면 돼요. 보통은 이제 양옆에 올라올 때, 어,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약간 살짝쿵 늦었던 것 같아요. 이거 wiggle wiggle 하면서 해야 되거든요. 이거 정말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거 생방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얼마나 어렵게 하는지를 알, 알 겁니다. 발로라 bye. 발로라는 이미 갔고요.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자, 일단 슥 슥. 이 진짜 어려운 걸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이거 여기가 이게 제가 알기로는 프레디 중에 그 시스터 로케이션 중에서 가장 어려운 구간이라고 하더라고. 어, 검색해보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자, 중앙에 있는 애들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일단 양쪽에 올라오는 애들부터 처리해 주시고요. 이 양쪽에 올라오는 애들은 못 올라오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요. 예. 얘네들이 저를 놀래키기 때문에 양쪽을 좀 잘 봐야 하는데, 제가 어, 혼자 할 때는 어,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이게 판단력이 흐트러져서 얘네가 왔는지 안 왔는지를 <laughs> 모를 때가 많아요. 어, 위에가 잘 안 보여. 이거 역광 때문에 빛이 이, 어, 지금 내 뒤에서 지금 빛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내가 약간 나의 실루엣이 보이는데, 자, 오른쪽에 한 명, 자, 왼쪽에 떨구고, 자, 여기도 돌려주고, 이게 빨간색이 되거든요. 저게 어, 그 돌리는 게 이게 빨간색이 되면은 중앙에 있는 애가 저를 없앱니다. 갑자기. 그래서 이거를 다 돌려야 한다. 근데 굳이 다 돌릴 필요도 없다. 왜냐? 어차피 어, 이게 다 돌리기 힘들게 돼 있어요. 그리고 wiggle 할 때마다 이게 풀리기 때문에 왼쪽 잘 봐주고요. 자, 이 빨간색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떨구고요. 왼쪽에 있는 애. 자, 이거 돌려주고 빨간색만 이거 조심하면 돼요. 이거.
자, 빨간색을 조심해주고. 지금 빨간색 다 빨간색 됐죠? 이거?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자, 오른쪽 왼쪽 조심하고, 이거 다시 돌려주고. 아! 아유, 너무 어려워, 이거. 아유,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들. 와, 이거 어떻게 깨지? 자, 다 올라오기 전까지 돌려줍니다. 헛! 대주고, 다시 돌려주고, 오른쪽, 왼쪽. 많이 돌릴 필요 없어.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일정, 일정 부분까지만 돌려야겠어. 중앙 녀석들이 빨라질수록 이게 그 더 빨리 그 내려가더라고요. 초기화 되는 게. 슥. 자, 오른쪽 올라오고 있고, 왼쪽은 아직 안 올라오는데 혹시 모르니까 돌려주시고. 자, 일단 돌립니다, 이거. 어, 왼쪽님 이제 오셨네? 쑥쑥. 근데 너무 돌아가서 이거 지금 빨간색이 너무 되면은 어, 중앙의 녀석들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제발 깨고 싶다. 제발 깨고 싶다. 와, 난리 났다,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아, 너무. 아니, 너무. 어, 왔다. 자, 이거는 미니게임인데요? 이걸 다 해줘야 돼요. 아, 이거 근데 어려운데, 이거? 나 이거. 쓱? 오이? 이게 또 시간 안에 다 해야 하기 때문에, 어, 여긴 아니고, 헛! 쓱! 자, 먹이고. 아! 큰일났다. 아, 저, 저거 남겼어야 했는데. 점프해서 이거 돈 피했어야 했는데. 아, 얘한테 먹였어야 했는데. 호잇! 아, 이거 큰일났네요. 자, 이거는, 쓱. 호잇! 이거 바로 먹으면 안 돼요. 이게 원래 역할을 다 끝내고 먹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여기서 이거, 호잇! 호잇! 자, 이렇게 먹이고, 그 다음에 이걸 먹고, 이게 뭐였지? 이게 일직선이었나? 그럴 거예요. 쓱. 아, 얘, 얘한테 아까 그 한 개씩 먹였어야 되는 걸로 아는디. 호잇! 이게 떨어져도 죽습니다.
슉, 슉. 야, 먹었겠지, 쟤? 뭐야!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어? 근데 이거 여러분들 어차피 지금 큰일 났거든요? 어차피 큰일 났기 때문에 다, 다 버리고, 어차피 이거 못 깼어요. 이거 이 미니게임을 지금 제가 완벽하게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거 못 깼고, 요 오른쪽 끝이 있는지나 보자. 쓱. 아, 여기 있구나. 이 녀석들한테도 뿌리고, 여기도 있네, 오른쪽. 어, 뭐야. 아, 여기서 점프해야 하네. 낚시가 있어, 낚시. 낚시가 있네. 자, 이런 식으로 가끔 이 미니게임이 뜨는데, 이 미니게임을 깨면은 별이 세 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냥, 그냥 엔딩만 본다? 그러면은 별 한 개 정도? 로 된다더라고요. 근데 일단 별 한 개든 별 세 개든 내가 지금 이 스테이지를 못 깨잖아요. 이 스테이지가 진짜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저번에 한 시간 했을 때 못 깼거든요?
I'll open the face pits for you.
물론 내 피지컬이 안, 어, 제가 뭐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That way they can find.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하세요. 갑툭튀합니다. 하... 중앙에 있는 녀석이 지금 갑툭튀 한 거예요. 와, 진짜 나 이거 너무 억울하다. 아, 신이시여. 아, 아, 제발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저 여기서 죽고, 아, <laughs> 아이, 아, 이거 또 이거야? 야, 이것만 하고 여러분들 다른 게임 하죠. 아, 나 너무 이거 심장 아파. 어, 슥. 오, 조심해. 자, 여기서 또 다 먹을 때까지 또 기다려줘야 돼. 이게 또 이 게임이 너무 친절한 게임인가봐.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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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드시고요. 자, 점프해서 넘어가 줍니다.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저거 먹으면 안 돼요. 저거는 이따가 먹어야 합니다. 푹푹. 지금요. 자, 그리고 이거 떨어지면 죽어요. 근데 진짜 이거 할 때마다 자꾸 심장 쫄려. 진짜 내 저거 와인드 저거 진짜 돌리는 거 진짜 내가 <laughs> 심장 박동과 같아. 무서워 죽겠어, 무서워 죽겠어. 자, 이거는 제가 뭐 완벽하게 알지 못하거든요. 그래도 몇 개는 알아냈으니까 여기서 호이 호이. 자, 여기서 아까 점프 실패해서 죽었었나?
어, 이 뒤에 있는 녀석들에게 밥을 좀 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슥. 오이? 오이? 아까 보니까 스테이지 더 있던 것 같은데, 이거. 자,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봐줘야 돼. 이거 안 봐주면 아까 안 먹은 걸로 처리되더라. 그래서 제가 아까 망했었죠. 어, 지금 근데 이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저 왼쪽 끝, 오른쪽 끝, 끝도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오른쪽 끝까지는 안 가봤는데, 저기 위험한데? 여기서 아까 떨어져서 죽었었나? 슥. 뿅! 호이! 호이! 자, 여기서 호이! 점프하면서 가주셔야 합니다. 호이! 호이! 좋아, 십 초 남았어. 야, 어떡해. 뭐지 이건? 골! Game over? 응? 야, 왜 골 했는데 game over야? 이거 깬 거겠지? 아, 몰라, 깬 거겠지. 야, 근데 이거 깨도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걸 <laughs> 이 본,
I'll open the faceplates for you. That way they can find you on the cameras.
어, 들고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Now all you have to do is wait.
아이스크림을 누구한테 줘야 하네. 아, 그러네. 아,
I'd recommend that you
이 빨간 게 많다면 여러분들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중앙에 있는 녀석들이 어? 어? 너 살아있네? 이러면서 이렇게 놀래킵니다. 이 녀석, 조그만 녀석이 한 방거리도 안 되는 게 이게. 하... <coughs> 너 다음에 두고 봐. 내가 다음에 복수한다. 지금은 아니야.